안녕하세요. 강은하입니다. 오늘은 판교 스타트업 캠퍼스에서 진행된 서울대학교 소비자 분석센터 센터장으로 계신 김난도 교수님의 트렌드코리아 이천십팔이라는 강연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사회자로 함께 했는데요. 어, 특별히 이 오렌지색 옷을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트렌드코리아 이천십팔에서는 어, 이천십팔 년도 올해의 색을 오렌지색으로, 어, 꼽아주셨는데요. 오렌지색이 약동하는 색, 또 에너제틱한 색, 그리고, 어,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색이라고, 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강연이 진행되기 전에 소개하고 또 제가 엠씨로 많이 무대에 오르내리다 보니까, 어, 지금 시점에 추석을 앞둔 바로 전 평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한 주의 절반인 수요일이다 보니까 많이 지쳐 계심에도 불구하고 찾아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저도 트렌드코리아 이천십팔의 지혜를 빌려서 오렌지색 의상을 입고 진행을 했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소확행, 워라벨, 또 케렌시아, 다양한 그런 단어들이, 어, 트렌드코리아 이천십팔을 통해서 소개가 됐었는데요. 올 한 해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됐었고 또 회자된 만큼 다양한 패러디도 많이 나왔었는데요. 어, 많이 응용하셨었죠. 소확행은 사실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뜻의 무라카미 하루키의 에세이에서 발췌하셨다고 김난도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 우리나라에는 김난도 교수님이 소개를 하신 겁니다. 어, 그리고 소확행을 가지고 소주는 <laughs> 확실한 행복, 예, 또 소고기는 확실한 행복, 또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 이렇게 재미있는 패러디까지 많이 등장을 해서 올 한 해를 꽉 채워준 트렌드 키워드였는데요. 책을 넘어서 강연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김난도 교수님께서 트렌드 플러스라는 케이비에스 라디오 진행하실 때, 어, 그런 내용으로 한번 해보셨다고 해요. 문자를 받아봤는데요. 어, 자신만의 케렌시아가 어딥니까? 네, 케렌시아, 자신만의 안식처라는 뜻으로 우리 알고 있고 또 책에서도 보셨죠? 자, 그런데 그 질문에, 어, 수많은 문자 답변이 왔는데요. 이 위가 화장실. 네, 슬픕니다. 안타깝네요. 네, 그리고 일 위가 자신의 차 안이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네, 자가 운전자들은, 음, 퇴근 후 차에서 바로 내리지 않고 차에서 한숨 고르기도 하고 음악을 듣기도 하는데요. 아, 저는 정말 많이 공감됐거든요. 저도 꼭 음악 한 곡 정도는 듣고 내리는 편인데, 아, 차 안이 제 케렌시아였구나라는 공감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명절에 또 친척 가족들이 모이면 세대 차이 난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어, 대화가 좀 단절되기도 한다 이런 안타까운 이런 상황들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오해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아, 오늘 강연 듣고 나니까 이해가 조금 되더라고요. 자, 세대 차이가 아니라, 어, 김난도 교수님 말씀으로는 시대 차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대한민국은 십 년 단위로 거의 격변한 그런 모습으로 성장을 해온 나라이기 때문에 오십 대와 사십 대와 삼십 대와 이십 대 그리고 십 대 다 다르죠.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소통이 잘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이해하려면 그 분의 시대를 좀 이해하는 게 도움이 되겠다라는 말씀으로 정리해 주셨거든요. 한 세대를 보통 삼십 년을 두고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 그 한 세대 안에서도 세 번 넘게 그리고 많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해의 폭을 좀 더 넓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강연 초반에, 어, 사피엔스를 쓴 유발 하라리의, 어, 글귀를 인용해서 앞으로는 매해 새로운 변화가 시작될 것이다. 매해, 어, 기록할 만한 그런 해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로 시작을 해주셨는데요. 어, 저는 그래서 강연 첫 부분에 그, 아 하는 생각과 마지막 부분에 그 세대 차이가 아니라 시대 차이라는 말씀에서 좀 크게 공감하기도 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추석에는, 어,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오해를 줄일 수 있도록, 더 많이 이해할 수 있도록 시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좀 물어보기도 하고요. 아, 내, 나 때는 그렇지 않았어. 이런 말씀은 하지 않으시는 걸로 김난도 교수님은 강연에서 당부하셨었고요. 객석에서는 그때 재미있는 또 공감하는 그런 웃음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 추석이 바로 다가오니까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버지 어머니는 그 당시에 그렇게 성장하셨기 때문에 이러셨겠구나. 또 삼촌, 외숙모는 이러셨겠구나. 아, 조카도 대학생 조카와 지금 십 대 조카는 많이 다르구나를 그냥 쟤는 저렇겠지, 저 아이는 그렇겠지가 아니라, 어, 그 사람이 오롯이 살아온 시대가 굉장히 많이 나이대가 달라진다는 내용으로 이렇게 강연을 들으면 좋은 생각으로 번지고요. 좋은 생각은 어, 좋은 행동으로 또 변화되기도 합니다. 정말 가치 있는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저도 인문학 강연 엠씨로 계속 활동하면서 아, 이렇게 강연 리뷰를 하면서 저도 제 기록으로 남기지만 더 많은 책도 찾아보게 되고 또 더 많은 소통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도 만약 이렇게 화면으로만 보고 계시다면 또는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많은 다양한 강연들을 그냥 화면으로만 보고 계셨다면 꼭 한번 강연장 찾으셔서 직접 들어보시기를 강추합니다. 네, 강연장에 오시면 좀 더 다른 그런 뉘앙스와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추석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 조금 더 이해하고 소통하는 그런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강연 리뷰 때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